자, 공칠년생들 민짜 풀렸다. 그럼 어디 가야 되냐? 다 일로 와야지. 여기 제일 핫플인데. 아니, 일곱 시인데 사람 봐라. 와, 씨, 만석인데 만석?
공칠들은 민증 닫으면 바로 여기부터 와야 돼요.
맞지? 핫하디 핫해. 여기 오면 무조건 시켜야 되는 된장술밥. 그리고 여기가 된장술밥 원조디 원조. 제일 처음 시작한. 자, 술밥 들어갑니다. 솔직히 국물 어떤?
와, 와.
여기까지. <laughs> 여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닭발에 콘치즈. 닭발 양념 진짜 미친놈이네, 미친놈이야. 닭발 스웩. 욕하고 있는 거 같네. 야, 이 조합 지렸다. 동타이 소주 한잔 하자. 비주얼 진짜 미쳤다. 크림 파스타에 통리. 여자들 티알지 저격인데 취향. 이거 손만 대도 바로 분리되죠.
요?
딸기 빙수 싫어할 수가 없다야. 근데 이런 멘트까지 죽지 죽어. 민짜들 이런 거 안 먹어봤지.
공칠들 학교 졸업했지? 이제 여기가 니네 학교다.
아씨, 이런 시간부터 웨이팅까지. 두 명이서 소주 여섯.